안녕하세요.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고가의 전기바이크가 과연 한국에서도 출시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풀어버리는 제품이 나오고야 말았습니다. BMW CE04, 이전에도 제가 한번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실제로 출시가 됐습니다. 가격이 확정되었고 이제 진짜 한국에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아니, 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을 때만 하더라도 그랬는데요. 그 사이에 매진됐습니다. 일 차분으로 딱 스무 대밖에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 제가 출시가를 이천만 원대 중반 정도 예상했었는데 보기 좋게 빗나갔고 예상했던 가격보다 훨씬 낮은 가격인 천팔백만 원에 출시가 됐습니다. 천만 원대 후반대라면 바로 다 팔리지 않을까요? 라는 저 예상처럼 진짜 십 초 만에 매진되어 버렸습니다. 물론 너무 적은 수량 탓도 있겠죠. 덕분에 저는 이 제품을 살지 말지 고민해볼 틈도 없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구입하지 못했지만 실물이 전시되어 있는 서울의 모토라드 매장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곳은 한남점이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전시된 상품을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물 살펴보기 전에 해외 반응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사실 해외에서는 씨이공사가 이미 출시된 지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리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평가는 대부분 굉장히 좋은 편이었는데요. 타 브랜드 제품들 대비 비교적 저렴한 가격임에도 높은 브랜드 가치와 빌드 퀄리티를 동시에 보여주고 성능까지 아주 훌륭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프리미엄 city commuter에 적합하게 빅 스쿠터 포지션을 잡고 있고 주행 밸런스나 자잘한 부분에서도 아직은 지적받을 만한 부분이 거의 안 보이고 있습니다. 해외 기준 만 유로 초반에서 중반 정도의 옵션에 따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타 제품들에 비하면 정말 해자도 이런 해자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팔백만 원의 중옵션 정도로 출시가 되었으니까 해외 가격 대비 살짝 높은 편이지만 이전 제품인 C 에볼루션에 비해서는 아주 아주 만족스러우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스펙 살짝 보고 이제 실물 보러 가시죠. 씨이공사는 더블유엠티씨 기준 일 회 충전 시 백삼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가정용 충전, wall box 충전, 전기차 충전소 충전을 모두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사만 킬로미터 또는 오 년의 보증기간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백사십오 볼트의 전압을 사용하며 총 팔 점 구 킬로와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 점 구 킬로와트급의 급속 충전을 옵션으로 지원합니다. 최대 출력은 사천구백 알피엠에서 삼십일 킬로와트, 사십이 마력 정도를 보여주고요. 최대 토크는 사천구백 알피엠에서 육십이 뉴턴미터입니다. 최고 속력은 백이십 킬로미터 퍼 아워, 제로 오십은 이 점 육 초 정도라고 하네요. 출력량에 따른 자동 회생 제동 기능을 지원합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십 점 이오 인치의 티에프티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BMW Connected를 지원하고 keyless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Eco, Rain, Road 세 가지의 주행 모드를 지원하고요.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 프로, 에이에스씨를 전부 지원합니다. 후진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C타입 십구를 기본 지원합니다. 열선 그립, 열선 시트, 주간 주행 등, 코너링 라이트, 도난 방지, 스마트 호출 시스템 등을 옵션에 따라 제공하고요. 순정 캐리어, 바리오탑 케이스, 사이드백, 순정 apparel 등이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 국내 출시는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구입을 하진 못했지만 제품이 전시되어 있다는 모토라드의 매장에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지금 모토라드 서울 한남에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전시된 상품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지금부터 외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외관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지금 컬러는 요게 이제 그레이 칼라, 요게 이제 화이트 칼라거든요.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떠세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레이가 조금 더 요 컨셉에 조금 더 잘 맞는 형태가 아닌가 싶은데, 사실은 원래 BMW의 상징 같은 색깔, 스쿠터는 원래 화이트가 좀 상징적인 모델이거든요, BMW는. 그래서 요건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국내 같은 경우 이번 출시했을 때는 이 화이트 모델과 요 그레이 모델이 같은 가격에 출시가 됐어요. 똑같이 천팔백만 원에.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 화이트가 옵션이 조금 더 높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요거 시트가, 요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얘는 안 들어가 있어요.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건 아마 다음 차수 때는 또 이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옵션 선택 가능할 수도 있고 뭐 그럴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BMW의 원래 스쿠터 색깔이 약간 느껴지지만 전 전혀 다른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에서 오는 부분도 되게 공격적으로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굉장히 미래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전반적인 쉐입 자체가. 이런 건 정말 특이하지 않아요? 이런 건 진짜 특이하게 붙어 있고, 이런 휠 커버 같은 것도 일반적으로 보던 것과는 완전 다른 좀 더 미래적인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가장 독특하다고 할 만한 건 개인적으로 저는 뒷 휠인 것 같아요. 이쪽에서 보면 그냥 아예 방패처럼 다 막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처음에 출시 영상에서 봤을 때는 스티커 같은 거를 붙이는 어, 그런 옵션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 시도는 굉장히 독특한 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쿠터라고 하기에는 사실 이 뒤 형태가 굉장히 특이하죠. 이렇게 바퀴 휠축에서 나와서 뒤로 연결되어 있는 이런 넘버 플레이트라든지 이쪽 뒤가 아예 없는 디자인. 원래 스쿠터라고 하면 사실 이 뒤에서 top box가 붙고 뭐 사이드 박스가 붙고 약간 이런 수납 공간이 강조되는 형태가 많은데, 얘는 지금 보면 진짜 오로지 디자인을 위해서 다 날려버리고 여기를 약간 어떻게 보면 그 바버 형태처럼 이렇게 아예 다 날려버린 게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이런 건 너무 예쁘다. 이게 사실 뭐 딱히 뭐라고 설명하기는 좀 애매한데 굉장히 mechanical한 느낌에서
이게 되게 노출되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다 숨겨져 있고, 디스크가 이렇게 휠 안쪽에 있는 것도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휠 캡이 이렇게 다 막고 있는데 그 안쪽에 디스크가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디스크도 되게 오염도 되게 덜 될 것 같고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미래적으로 보여요. 이게 안 보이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 이게 다 막혀 있는 거. 사실 원래 보통 엔진 바이크들은 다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바퀴가 돌아가면 여기 엔진룸에 그냥 자연스럽게 뭐 묻고 이런 게 사실 너무 자연스러운 일인데 얘는 모터다 보니까 조금 더 보호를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여기도 하우징으로 다 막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하우징조차도 이렇게 다 디자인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이런 데도 다 BMW 박아놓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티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전기 쪽으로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라는 마음이 느껴지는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디자인적으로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한번 앉아서 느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앉으려고 봤는데 이거 스탠드 너무 예쁘네요. 얘를 위해 스탠드를 만들었네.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게 느낌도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착! 착! 느낌도 굉장히 좋고 디자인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쇽! 자, 제 키는 백육십팔입니다, 여러분. 백육십팔이 앉았을 때 시트코는 이 정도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까치발로 이렇게 되는 정도. 스쿠터에서, 빅 스쿠터에서 이 정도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음, 충분히 낮은 편이고 충분히 타실 만한 시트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이 위치도 괜찮네요. 발 딱 뒤꿈치로 걸 수 있는 위치에 이렇게 있고, 얘가 좀 특이했던 건 요게 안장을 정말 아무데나 놓을 수 있어요. 내가 여기 앉아도 돼. 여기까지도 안장이에요. 앞으로 이렇게 당겨 앉아도 된다는 거. 그래서 되게 포지션을 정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장이 평평하게 그냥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속도를 좀 빨리 내면 이게 좀 미끄럽지 않을까, 뒤로 밀리지 않을까 했는데 속도를 막 엄청 빨리 낸다거나 하는 그런 모델은 아니잖아요. 편안하게 이곳저곳 이동하기 위한 용도다 보니까 그때그때 내가 가방을 매든 아니면 뭐 다른 옷을 입든 최대한 모든 환경에서 가장 무난하게 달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제약을 다 없앤 것 같아요. 오히려 이 컨셉에는 이게 맞지 않나. 그래서 되게 편하게 앉을 수 있을 것 같고, 두 명이 앉더라도 이 사람의 체격에 맞게 정말 자유롭게 앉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컨셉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장은 보시면 약간 메모리폼 같은, 딱딱한 메모리폼 같은 느낌이에요. 하나 불편한 건 여기 안장 여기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발을 내릴 때 이게 아무리 조심해도 언젠가는 여기에 타격을 줄 것 같은 느낌. 조금 걸리적거릴 수 있겠다 싶은 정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컨셉에 맞는 세팅인 것 같습니다. 요거 화이트에 있는 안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안장, 이 옵션이에요. 원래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안장이 있고, 그리고 옵션 따라서 이 높은 안장도 있고 낮은 안장도 있어요. 얘가 좀 더 요게 요게 얇죠? 키가 좀 크신 분들은 저걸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참고로 얘는 여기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그럼 디스플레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keyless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요. 이 키 모양은 이전, 이전에 있던 그 BMW 바이크들의 keyless 디자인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화면 크기 보면 굉장히 크죠. 옆에 이렇게 죽은 공간이 있긴 한데 원래 이 죽은 공간들이 이런 식으로 활용, 활용이 됩니다. 이렇게 인디케이터가 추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잘 빠진 것 같아요. 내부 디스플레이도 보면 정말 전기에 맞게 새롭게 다 디자인을 했는데, 사실 제가 그동안 BMW를 타면서 이 내부 인터페이스가 조금 아쉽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히 정말 미래적으로 보이죠? 이것도 한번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핸들 뭉치부터 한번, 핸들 뭉치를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사실 요거 디자인은 일반적인 엔진 바이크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요 버튼이 이제 요거 라이트 여기 표시가 되죠. 아래 하단에 버튼이 있고, 메뉴를 어떻게, 아, 여기 있구나. 요 메뉴 키로 이걸로 진입이 하게 되고요. 요렇게 요 내비 조이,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지금 한글화는 다 되어 있죠. 네, 차량 요렇게 배터리 표시랑 뭔가 온도 표시 같은 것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일반적인 엔진 스쿠터랑 또 동일한 세팅인 것 같습니다. 독특한 거라면 요거겠네요. 즐겨찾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버튼을 할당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진 가능하고요. R을 누른 상태에서 스로틀을 당겨야 되네요. R을 누른 상태에서 스로틀을 당기면 이렇게 떼면 다시 돌아오고요. 모든 게 화면으로 다 보여지네요. 내가 뭘 하는, 뭘 하는지 화면에 다 즉각적으로 되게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이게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사실 시각적인 정보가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예 화면, 화면이 바뀌어버리죠. 총, 통째로 다. 사실 이렇게 클 필요 없거든요. 그럼에도 이렇게 크게 보여주는 거죠. 소리가 없으니까. 내가 혹시라도 R을 눌렀다면 그게 실수라면 바로 떼라 라는 뉘앙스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크게 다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고 전원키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변합니다. 이러면 시동 켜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굴러가는 거죠. 네. 다시 끄면 이렇게 충전 중, 얘는 충전 중을 확인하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충전을 확인하기 쉽게 이게 직선으로 보이는 거죠. 충전을 확인하기 쉽게 사 분할해서 직선으로 보이는 거고, 출발을 하고 나면 출력을 보기 쉽게 이렇게 원통으로 바뀌는 겁니다. 머리 굉장히 좋죠. 오른쪽에는 시동 버튼하고 모드, 예, 주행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주행 모드를 통해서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는데, 아, 얘도 다이나믹이 들어있네요. 그레이 색상도 다이나믹이 들어있는 거 봐서는 이것도 다이나믹 패키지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열선 그립, 그레이 색상은 열선 시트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립만 이렇게 삼, 삼 단계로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디스플레이는 요렇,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납 공간 한번 볼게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글러브 박스랑 요 시트 밑에 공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식은 또 역시 비슷해요. 일반적인 그, 그 스쿠터들과 이렇게 오픈을 통해서 열 수 있고요. 버튼 누르면 자동, 자동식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키가 옆에 있어야 동작을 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여기에는 유에스비 타입 일 구 들어있고, 여기 한번 핸드폰을 넣어볼게요. 실제로 제 핸드폰이 지금 십이 프로 맥스거든요. 안 들어가네. 십일 프로. 아, 안 들어가네? 작은 핸드폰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요거 좀 아쉽네요. 아, 근데 아닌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나? 되나? 아, 굳이 닫을 필요, 그렇게 할 필요는 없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충전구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충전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쟤도 되나? 아, 되네요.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느낌은 굉장히 좋네요. 역시나 아주 고급집니다.
얘는 뭐예요?
요거는 유럽식 가책. 그 BMW에 많이 거의 다 대부분 달려 있는데요. 유럽식 시가잭을 여기에 꽂으면 어, 또 유에스비 포트로 사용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위치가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여기다 있으면 이거를 그게 좀 튀어나오거든요. 여기다 꽂으면 이렇게 뿅 튀어나오겠네. 아, 요게, 요걸 항상 왜 요걸 쓰는지 모르겠어. 충전구는 요렇게 그냥 당겨서 열면 되고요. 요거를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로 어, 급속 충전 또는 이백이십 볼트 충전 또는 월박스 충전 다 가능합니다. 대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커넥터가 일반적으로 쓰는 커넥터는 아니죠. 급속 충전을 이용할 때도 별도의 어, 중간 커넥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뿅! 왕! 이렇게 요 버튼 누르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열리는 거고요. 근데 열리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쫙 열리고 이것도 자동으로 여기에 길이 조정하는 거, 이 유압 댐퍼가 달려 있어가지고 부드럽게 열립니다. 그리고 안에는 아마도 실제로 이용하실 분들도 이렇게 이용하실 것 같아요. 아마도 충전 케이블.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되면은 이 공간을 활용하기 쉽지 않겠어요. 내가 이걸 여러 장소에서 사용을 하겠다, 그래서 요거를 좀 들고 다녀야겠다라고 하면 아마도 이 공간은 이 거의 이 충전선 스토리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활용할 수 있는 범위 자체는 꽤 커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라이트도 하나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밤에도 이렇게 내부를 확인할 수 있고요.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태블릿 한번 넣어봤는데 이건 제트 팔이거든요. 제트 팔 기준으로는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가요. 아슬아슬하게 입구에서 걸립니다. 딴 건 괜찮은데 입구에서 여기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안 들어가요. 소두피스 나온 거는 들어갈 것 같고, 쇼웨이나 이렇게 원래 쉘이 조금 큰 편인 것들은 제 것처럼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안쪽 공간은 넓어요. 입구가 좀 좁아, 입구가. 스토리지는 여기가 끝입니다. 여기 하나, 글러브 박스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스토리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 제일 궁금한 부분, 요거 공회전 시켜서 한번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오. 아, 이게 자동으로 회생제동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브레이크 잡지 않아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회생제동을 하면서 속도가 줄어드는 거. 그래서 자동으로 이게 지금 저항이 안 걸려 있다 보니까 얘가 엄청 빠른 속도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얘가 지금 굉장히 강하게 회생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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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아, 이게 지금 실제로도 이 벨트 두께부터 굉장히 두꺼워요. 이게 지금 정말 무슨 할리 데이비슨 몇, 몇, 몇천 씨씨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엄청나게 두꺼운 벨트가 지금 되어 있는데 믿음직스럽습니다. 이 사운드까지도 굉장히 좋네요. 모토라드 한남점 덕분에 제가 사운드까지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CE04 대해서 알아봤고요. 나머지 더 추가적으로 다룰 수 있는 게 있으면 그때 또 한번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도움 주신 여기 모토라드 서울 한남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안녕!